한덕수 총리는 잼버리 폐영식 도시락 메뉴 하나하나까지 챙기며 혹시나 대원들이 껍질을 밟고 미끄러질 수 있으니 바나나는 넣지 말라고 강조하고, 윤석열 대통령은 폐영식 후에도 모든 스카우트 대원이 출국할 때까지 최대한 지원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잼버리 대회 참사 뒷수습에는 이렇게까지 정성에 정성을 더하면서 이태원 참사와 오송 지하차도 참사 유가족들께는 왜 그렇게 무심했습니까? 정부가 친 사고 뒷수습에 들어가고 있는 돈 모두 우리 국민 혈세입니다. 잼버리 대회 참사 이후 숙소 지원 지시한 윤석열 대통령, 국가 예산은 검찰 특활비 용돈처럼 쓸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한덕수 총리는 잼버리 폐영식 도시락 메뉴 하나하나까지 챙기며 혹시나 대원들이 껍질을 밟고 미끄러질 수 있으니 바나나는 넣지 말라고 강조하고, 윤석열 대통령은 폐영식 후에도 모든 스카우트 대원이 출국할 때까지 최대한 지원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낯선 모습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바나나까지 걱정하다니요. 우리 국민들은 한 번도 받아보지 못했던 따뜻한 배려입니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은 검찰총장 재직 시절 사용했던 특활비처럼 국가 예산도 그렇게 써도 되는 줄 아나 봅니다. 정부가 친 사고 뒷수습에 들어가고 있는 돈 모두 우리 국민 혈세입니다. 잼버리 대회 참사 뒷수습에는 이렇게까지 정성에 정성을 더하면서 이태원 참사와 오송 지하차도 참사 유가족들께는 왜 그렇게 무심했습니까? 윤석열 정부의 무관심 속에서 유가족들이 서로를 보듬어야 하는 상황이 참담하기만 합니다. 재난 상황 속에서 우리 국민들은 각자 도생해야 하는 겁니까? 윤석열 정부가 잼버리 대회 참사 수습에 기울였던 정성의 백분의 일만큼을 우리나라 국민들, 그리고 이태원 참사와 오송 지하차도 참사 유가족들께도 보여주길 바랍니다.